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객가 인사드립니다. 퇴근길 저녁 노을 풍경 한번 영상에 담아봤는데 아주 뭐 이쁜 것 같습니다. 사랑하는 것은 매일 늘어나고 비판하는 것은 사라지는 하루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아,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새싹정원 한식 뷔페로 같이 가 보겠습니다. 네, 경기도 양주시 옥정동에 있는 새싹정원 한식 뷔페입니다. 주소에 주소가 나오고 있고요. 전화번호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운영을 하시는데요. 아침 육천오백 원, 평일 점심 칠천오백 원, 토요일이 팔천 원입니다. 일요일은 휴무시고요. 가격 대비 아주 뭐 훌륭해 보였는데요. 밥 종류도 아주 다양했고, 아, 준비된 음식도 아주 풍성했습니다. 뭐 흰밥에 보리밥, 어, 예, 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기호에 따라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흰밥, 보리밥 반반 섞어서 먹었어요. 예, 쌈장과 야채, 채소류도, 어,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아, 주말에도 칠천오백이면 아주 좋을 듯한데, 어, 몇 번이나 더 먹고 또 먹고 싶어지는 뭐 그런 상태였고요. 실내 위생 상태도 아주 좋았습니다, 여러분. 종류별로 차근차근 드시면 되겠습니다. 스프 코너도 있고요. 어, 요 옆에는 이제 항상 또 잔치국수가 이렇게 아주 앙증맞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음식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언제나 많이 드시는 것도 좋지만 적당량 담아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순대 볶음, 예, 돈가스, 제육볶음, 제육볶음으로 예, 어, 뭐 맛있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제 뭐 만두, 두부, 튀김 같고요. 만두와 뭐 김밥말이, 김밥말이 튀김, 뭐 다양하게, 어, 이쪽 편에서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피자도 보이고요. 음, 풍경이 아주 내부 뭐 상태가 좋아서 식사하기가 좋았고요. 한식 뷔페이긴 한데 다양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반대편에는 이렇게 일반, 어, 집에서 드시는 반찬류들, 어, 이렇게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무생, 무생채 무침, 어묵볶음, 시금치. 아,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일반 김치류는 다른 코너에 있으니까 덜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마파 두부, 두부, 두부 같았어요. 예.
예, 잡채와 오징어 젓갈. 음식료는 식혜하고 매실차 이렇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식혜를 좋아해서 식혜를 먹었었는데, 아, 제 입맛하고는 약간 좀 차이가 나는 식혜였습니다. 자, 그럼 오후 한 시 조금 넘어서 들어갔는데 토요일 오후였고요. 내부 인테리어는 상당히 좀 괜찮아 보였습니다. 이거 지난주 버전이라 이걸 몇 번이나 가능할런지 시도를 해봤는데, 자, 첫 번째 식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집밥 분위기로 일반 찬들 위주로 식사를 시작을 했는데요. 음식들이 대부분 무난한 맛이었습니다. 강한 맛보다는 좀 부드럽다라고 해야 될까요? 예, 그래서 안 먹을 수 없죠. 뭐 제육볶음, 잡채, 어, 마파두부, 시금치, 어묵볶음, 어, 무생채, 예, 이렇게 해서 일 차 식사를 시작을 했습니다. 양주에 또 이런 식당이 있을 줄 모르겠네요. 잡채는 항상 손이 가는 <laughs> 음식이기도 하죠. 김칫국 시원했습니다. 예, 다 먹지는 못했어요. 직접 또 오긴 했습니다만. 예, 무난하고 맛있고, 어, 종류가 많아서, 어, 일회 일 차 식사는 이렇게 무난하게 끝났고요. 어, 한 판 더 해서 이 차는 튀김류 위주로 좀 담아봤습니다. 저, 그래서 뭐 피자에 돈가스, 음, 그리고 잔치국수까지, 만두도 좀 넣고요. 이 차 흡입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한 삼 차까지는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가졌었는데, 아, 잔치국수가 좀 문제였는지 면이 좀 더 들어가서 이 차에서 어, 마무리를 해야 되는 안타까운 또 상황을 맞이했습니다. 그러나 맛, 뭐, 맛과 배는 아주 충분히 불렀고요. 내부 풍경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시간 나시면 한번, 음, 방문하시는 것도, 음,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차는 완판 클리어 했고요. 그럼 삼 차는 다음에 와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고요. 이 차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배가 너무 불렀습니다. 배가. 평일에는 아주 좋을 듯 합니다. 주변에 계신 분들 한번 주말 이용해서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